세상의 썰들을 거둬들이는 썰거지입니다. 코로나는 지난 이 년 반 동안 우리를 괴롭혀왔지만 누군가는 코로나로 이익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중국은 지난 삼월 상하이 봉쇄를 시작하여 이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이를 유지하였습니다. 도시를 전면 봉쇄하는 정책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유독 상하이에서만큼은 그 조치의 성격이 혹독하였으며 이로 인하여 봉쇄 정책의 배후에 무언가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스러운 이야기들이 새어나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 내에서 돌고 있는 상하이 봉쇄 관련 미확인 루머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당초 학자들은 중국의 봉쇄 정책이 낮은 효과에도 불구하고 지속되는 이유를 정책이 실패하였다고 인정함에 따라 체면이 손상될 것을 우려한 지도자의 거부감이나 중국이 자국산 코로나 백신의 낮은 효과성으로 인해 거리두기 조치를 선호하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설명은 상하이 봉쇄 사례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장기화된 봉쇄가 오히려 지도자의 체면에 손상을 가하고 다른 도시의 경우 짧은 시일 내에 봉쇄 조치가 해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 한 중국 전문가는 다음과 같은 설명을 제시하였습니다. 중국의 상하이 봉쇄는 정치적인 이유에 의한 것이다. 금년도 시월에는 중국 지도부 인선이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서 시진핑의 연임도 확정됩니다. 그런데 중국은 집단 통치 체제를 운영하고 있어 지도자와 함께 임명되는 국무위원들 또한 누가 될 것인지에 따라 향후의 정치적 균형이 달라지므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중국의 삼 대 정치 계파는 시월이 오기 전까지 협상을 통해 파벌들 간의 위원직 배분을 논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국의 과거 지도자들도 입김을 발휘합니다. 그런데 중국의 전 총리를 역임한 주룽지가 지난 삼월 중순 시진핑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주룽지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중국 공산당 수석 부총리를 역임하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는 중국 공산당 총리에 재임하였는데 이 시기는 장쩌민이 중국 공산당 지도자로 재임하였던 시기와 일치합니다. 장쩌민은 상하이를 기반으로 하는 중국 내 삼 대 파벌 중 하나인 상하이방의 수장이요. 상하이방은 시진핑 집권 후 이루어진 부패와의 전쟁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바 있습니다. 해당 전문가는 이번 상하이 장기 봉쇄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중국의 지도부 인선이 매끄럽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을 언급하고 이 과정에서 상하이방과의 갈등이 다시 불거진 결과라고 주장합니다. 봉쇄 조치가 인선 갈등 과정에서 불거진 상하이방의 공세에 대한 반격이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정치 원로를 공격하는 것을 금기시하기 때문에 주로 공격하려는 대상의 신복이나 주변 인물을 노리는데 이번 경우는 그 대상이 상하이가 된 것입니다. 주룽지의 비판 발언은 삼월 십오일 전후로 추측되는데 상하이 봉쇄가 예고된 것이 삼월 이십칠일로 이 주 정도의 간격으로 이루어진 점, 그리고 중국 정부가 상하이 봉쇄는 없을 것이라 발표한 내용을 스스로 뒤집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에 제기된 정치적 갈등설은 상하이 봉쇄를 설명하는 데 상당한 설득력을 지니는 것이 사실입니다. 중국의 국내 정치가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주장도 검증이 어려울 것이기에 중국의 내부 사정을 추측하기 위한 하나의 참고사항으로만 활용 부탁드리며 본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경청하여 이번 사례와 관련하여 존재하는 또 다른 설명도 여러분과 나누어 보면 어떨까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